안녕하세요, 해피윈입니다. 자, 십이월 오일 동물특공대 어, 스킨들 나오잖아요. 그웬, 그레이브즈, 나미, 제리 이렇게 나오는데 어, 오늘은 가장 기대되는 그웬이랑 나미 영상 리뷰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지금 처음 보는 건데요. 바로 영상 볼까요? Go go! 오, 등장 좋아요. 야, 되게 오, 동작. 일단 미레틱하네. 리듬을 타는 고양이 그웬. 오, 그쵸? 야, 저 젤리도 표현하긴 했네. 귀환. 오, 귀환하고 저 착지 뭐야. 자, 그리고 이동, 와! 합격. 이거 무조건이다. 와, 그리고 저거 뭐야, 고양이가 어? 저 밀고 가는 거 봐. 무조건이야. 응? <laughs> 너무 귀여운데요? 자, 이건 이동 모션인가 본데? 아니면 그냥 이렇게 이동한다라는 걸 보여주는 거고. 어어, 저렇게. 네. 오, 만세! 만세 뭐야? 이동하면서 이동 모션. 계속 리듬 타네. 어, 이거는 모션 동작 보여준 것 같고. 음. 오, 이건 또 다른 모션 동작. 자, 평타. 또 다른 평타 동작. 이거는 그 패시브, 패시브 같죠? 네. 요건 아, Q. 어, 사운드 소리 뭔데? Q. 네, Q 짧게 했을 때랑 Q 길게 했을 때. 음. 이건 Q 짧게 맞췄을 때랑 길게 맞췄을 때.
와! 와, 저 고양이 뭐야 또? 어? <laughs> 자, W. 저 고양이 뭐야? 음? 아, 이쁜데요? 어. W 썼을 때 상대가 스킬 쓰면 피하는 거, 그리고 W 이제 이동하는 모습. 어, 사운드가 또 되게 귀엽네. 자, E. 그 사운드가 진짜 애니메이션 사운드네. 어? 이 넘어지는 거 뭐야? 어? 세상에. 오! 있을 때 동작이 있는데요? 어, 넘어지는 거 봐. 저거 봐, 저거 봐. 세상에나. 뭐, 세상에나. 자, Q 쓰면서 E. 자, 궁, 첫 타. 자, 이 타. 삼 타. 자, 하나, 세 개, 다섯 개. 맞췄을 때 타다닥 타격감. 오, 삼 타 할 때가 좀 이쁘네. 음. 좋아. 마지막이 좀 빛나. 죽었을 때, 아, 사라진다. 오, 그리고 살아나. 우와, 박스! 박스 무엇이죠? 기가 막힙니다. 자, 전투고양이 그웬. 아, 굉장히 아기자기하면서 이쁘네. 자, 이번엔 나미요. 전투 돌고래 나미. 이것도 일단 굉장히 이쁘게 나왔거든요. 어, 굉장히 이뻐요. 야, 봐봐. 이것도 외모로만 봤을 때는 어? 일 티어 나미 아니야? 응? 아까 그웬이랑 좀 닮은 것 같기도 하고. 귀한 저 문어 뭐야? 와, 대왕 핑크 문어를 그냥 타고. 평타 평타 타격감.
평타 뭐 동작 뭐 효과 보여주는 것 같은데. 자, Q로 맞췄을 때 이동속도 빨라지는 거. 음. 그러니까 스킬 줬을 때 어, 본인이 이속 빨라지는 거. 그러니까 사운드가 심해 느낌 나기도 하네. Q. 어, X자가 딱 그려지네. 맞췄을 때, 와! 맞췄을 때 뭐야? 어? 이상한 무슨 삐에로 같은 거 나오네요. W. W 튕기는 거. 음. 역시 이것도 소리가 굉장히 애니메이션 사운드. 자, 이 스킬. 버프. 우리 팀한테 줬을 때, 나한테 썼을 때, 그 다음에 이 스킬로 때리기. 음. 이 스킬 평타. 궁. 오, 오, 궁 이쁘다. 저 돌고래 뭐야, 가운데. 어? 저 새끼 돌고래도 있네, 옆에. 자, 맞췄을 때, 맞췄을 때 타격감, 탁탁탁. 이거 죽었을 때, 안 돼! 어우, 저 꿈틀 도는 거 봐. 디테일 뭐야. 자, 이건 부활했을 때. 아, 굉장히 이쁜데요? 어, 이건 또 마치 또 소라카 같기도 하고. 전투 돌고래 나미. 제가 또 나미를 많이 하기 때문에 체감 느낌이 어떨지 기대가 됩니다. 여러분, 십이월 오일입니다.